안녕하세요. 토토르예요. 오늘은 엽기 떡볶이를 먹었는데요. 이게 착한 맛을 시켰거든요. 근데 저는 좀 많이 맵더라고요. 그리고 참치 마요 밥은 맛있었어요. 저희 딸이 만들어줬는데 맛있었고, 계란찜은 이게 나중에 왔거든요. 이게 사장님이 까먹으셨는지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시 왔는데 그냥 보통이었고요. 바삭 치즈 만두 요거는요. 약간 만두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약간 달아요. 그래서 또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긴 하는데 그런 게 있었고, 순대도 괜찮았어요. 요렇게 해서 저희는 먹었는데, 저희 딸들은 하여튼 여기 엽기 떡볶이를 좋아하니까 만족해 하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